안녕하세요 여러분. 무신사 블프엔 뭐다? 장바구니를 한번 털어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번 여름 시즌 갖고 싶었던 거 담아놓은 거 싹 다 오늘 털어보겠습니다. 귀여운 거 진짜 진짜 많아요. 제가 또 유교걸의 도친자. 근데 이 수영복 너무 귀여운 거예요. 비키니 느낌이긴 한데 보시면은 밑에 게 되게 길어요. 그래서 거의 명치 쪽만 보이는 느낌? 그리고 요 가슴골도 많이 안 보이고 되게 얌전해 보이면서 귀여우면서 단추도 꽃 모양이에요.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아디다스 가방. 제가 평소에 티셔츠에 그냥 진짜 큰 바지 입고 나가고 막 이러는데 그럴 때 멜 가방이 마땅한 게 지금 좀 없거든요. 그래서 이런 스포티한 가방 쪽이 자꾸 눈에 들어오거든요. 근데 이 아디다스 가방이 <laughs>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이 동그란 모양의 아디다스 딱 박혀있는 것도 되게 귀엽고 뭔가 탬버린 가방 같기도 하고 팩트, 카메라, 틴트 막 이 정도 딱 넣으면 좋지 않을까. 블랙도 귀엽고 이 레드도 뭔가 포인트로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? 가격도 진짜 싸고 지금. 그리고 무배 당발이라고 돼 있네요. 오늘 결제 시 모레 도착. 얘도 보시면 <laughs> 키치한 패턴 막 이런 거에 진짜 빠져있는 것 같아. 약간 비치백 느낌도 나잖아요. 막 민소매 시원하게 막 여름 휴가룩 입고 요거 딱 들면은 짐도 많이 들어가면서 시원해 보이고 포인트 되면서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여름 휴가 때 들고 가면 너무 귀엽지 않을까 해가지고 담아놨고요. 그리고 뭔가 같은 느낌으로 <laughs> 크롭한 거랑 오버한 거 있는데 이렇게 패치워크 느낌으로 귀엽고 빈티지하게 입기 좋은 반팔 티셔츠거든요. 밑에 이렇게 스마일 표시 단추로 들어가 있는 것도 진짜 귀엽고 이 각자 다른 패턴들이 다 제가 좋아하는 패턴들이에요. 그리고 또 패턴이긴 한데요. 얘도 너무 귀엽죠? 저는 이런 스트라이프도 예쁘고 별 패턴도 너무 귀여운데 진짜 귀여운 거는 무음 여기가 약간 액세서리, 가방 이런 거 진짜 귀엽게 잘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바지 앞단에 걸 수 있게 키링이 세트로 같이 나오는 거예요. 별 바지에 깅엄 체크해도 포인트 되고 귀여울 것 같고 별 별로 세트로 맞춰도 귀여울 것 같아요. 다음은 <laughs> 제가 룩북을 찍을 때마다 왜 레드 스커트는 없을까 늘 생각을 했거든요. 레드로 포인트 주는 룩이 진짜 많잖아요. 근데 레드 스커트가 없는 거예요. 근데 웬걸 찾았어요. 심지어 모양도 너무 제 스타일이거든요. 진짜 짧은데 이렇게 바지로 돼 있어가지고 거의 그냥 숏팬츠인데 프릴이 달린 느낌. 근데 이렇게 찐 레드. 직접 받아봐야 알겠지만 뭔가 생 레드 아니고 진한 레드 같아가지고 동동 뜨지 않고 예쁠 것 같고요. 그래서 요거랑 비슷한 게 요 스컬프터인데요. <laughs> 얘는 조금 더 튀는 느낌이긴 한데 아무래도 땡땡이니까 <laughs> 눈이 한 번 더 가더라고요. 모양은 거의 똑같아요. 바지인데 프릴이 달린 바지. 근데 엄청 짧은 그런 느낌.
베이비 핑크에 땡땡이라서 조금 더 키치하고 귀여운 쪽이고 아까 그 레드는 좀 더 힙한 느낌? 그런 의미에서 이제 롱스커트. 요즘 롱스커트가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. 옛날에는 진짜 쳐다도 안 봤는데 요즘 오히려 힙한 느낌도 들고 입으면 진짜 편하고 꾸안꾸 느낌 나가지고 귀여운 것 같아요. 또 여름에 그냥 하얀색 티 한 장에다가 요거만 입어주면 여름 휴가를 뚝딱이지 않을까. 요즘 약간 요런 모양 있잖아요. 3단 캉캉 요런 스커트 보면 다 사고 싶어요, 그냥. 그리고 론론. 론론이 요즘 너무 잘해. 진짜로 귀여운 게 너무 많아서 이러다가 론론 wishlist가 될 것 같아서 몇 개 빼고 갖고 온 거거든요. 일단은 이 티셔츠. 원래 이런 I love 뭐 이런 그래픽 안 좋아했는데 저는 꼭 끝물에 좀 좋아져요. 그래서 지금 너무 귀엽다고 생각하거든요, 이런 그래픽. 얘는 이게 앞에 패턴처럼 들어가서 귀엽고 키치한 느낌? 얘 진짜 귀엽죠? 땡땡이인 것도 귀엽지만 이 연노랑색도 너무 귀엽고 그 밑에 프릴이 이 2단 프릴 너무 귀여워. 그냥 프릴이 아니고 이렇게 약간 스티치 같은 거 들어가면서 블랙 라인이 이렇게 보이니까 그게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봄, 가을에도 레이어드 해주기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저 원래 이런 거 <laughs> 진짜 관심이 없는데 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어요. 제가 지금 이 쇼핑이 약간 여름 휴가에 집중이 돼 있어가지고 얘도 수영복이나 진짜 파인 그런 느낌의 옷이랑 같이 매치했을 때 되게 키치하고 귀엽고 시원해 보이지 않을까. 이거 딱 하나 하고 나시 입고 이 상반신 샷 찍으면 예쁘게 나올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이제 론론은 <laughs> 마지막이에요. 이 원피스 너무 귀엽죠? 가까이에서 보면 거의 꽃은 안 보이는 잔꽃 무늬인데 은은하게 빨간색이 보여가지고 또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빨간색 액세서리들이랑 또 잘 어울리는 것 같고 핏이 진짜 오버해요. 얘는 뭐 어디 파인 데가 없는데 귀엽게 입기 좋은 좀 귀여운 핏? 그리고 뜬금없지만 텀블러인데요. <laughs> 아니 이 텀블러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좀 헬로키티 느낌 나지 않나요? 여기서는 옷이랑 가방 뭐 죄다 이번에 땡땡이로 나왔더라고요. 이렇게. 아 귀여워. 어떡하지? 얘는 뭐 없이 그냥 귀여운 땡땡이 텀블러예요. <laughs> 귀엽죠? 이번에 또 비슷한 느낌의 티셔츠입니다. 패치워크 느낌인데 좀 국기 같은 느낌? 이렇게 너무 귀엽죠? 이 패턴 어쩔 거냐며. 나를. 그리고 이 가방. 제가 요즘 버건디 백으로 포인트 주는 룩을 연출하고 싶어가지고 찾아보다가 힙한 느낌도 나면서 수납력도 꽤 있고 좀 가격도 적당한 거 찾다가 고르게 된 가방인데요. 작년 가을인가에 129 백 하나 사가지고 진짜 잘 들고 다녔거든요. 이것도 담아놨고요. 이제 갑자기 또 가방 파티인데 꾸안꾸 느낌으로 입었을 때 멜만한 귀여운 가방으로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이게 옆으로 맸을 때 좀 보따리 상인같이 주머니 같은 모양으로 떨어지면서 묶은 것처럼 이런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진짜 이렇게 보따리 <laughs> 같은 느낌? 이 옆에서 봤을 때 모양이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핑크색 패치랑 이 꽃무늬 진짜 귀엽죠? 분명히 블랙 컬러인데 은은하게 포인트 되면서 귀여우면서 키치하면서 진짜 어디든 멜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 가방. 이번엔 화이트 컬러인데 별 모양. 근데 반짝거리는 별. 진짜 귀엽죠? 전 거보다는 조금 더 꾸민 느낌인데 이 모양은 비슷해요. 편하게 입고 포인트 주기도 좋을 것 같고 all white look으로 입고 이거 같이 들어주면 별이 포인트 되면서 키치하면서 유니크한 느낌. 그리고 마지막 가방이에요. 아까 아디다스 백 보여드렸잖아요. 이런 가방이나 아디다스 가방 이 둘 중에 하나는 또 살 것 같아요. 얘는 노스페이스인데 이렇게 숄더백 느낌인 것 같죠? 끈 조절도 되는 것 같아서 숄더랑 크로스 다 가능하지 않을까. 노스페이스 로고 딱 박혀있어가지고 또 스포티한 느낌 나면서 여기저기 휘뚤마뚤 멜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제 사랑 스컬프터. 제가 그런 거 진짜 좋아하잖아요. 무한 식사가 가능한 상의. 배 쪽이 찡기지 않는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근데 얘가 딱 봐도 좀 그래 보이지 않나요? 이쪽은 좀 잡아주면서 배 쪽이 좀 이렇게 퍼지는 느낌? 그래서 진짜 시원할 것 같고 별 모양도 귀엽고 레이스도 귀엽고 빈티지하기도 하고 밑에 뭘 입느냐에 따라 되게 느낌이 달라질 것 같아요. 얘는 세릭 꾸안꾸도 되고 꾸꾸도 될 것 같은 반팔티인데 그냥 흰색 반팔인데 앞에 이렇게 리본 모양으로 천이 덧대어진 뭔가 세련되면서 힙한 느낌? 그래서 이런 식으로 흰색 깔맞춰서 짧은 스커트랑 입어도 진짜 예쁠 것 같고 그냥 데님 팬츠랑만 입어도 꾸안꾸로 입기 좋을 것 같은, 그래서 얘도 사놓으면 활용하기가 진짜 좋을 것 같아서 얘도 거의 살 것 같고요. 다음 또 세릭인데요. 얘는 뭐 별다른 무늬나 그런 건 없는데 핏이 좀 아까 그 스컬프터처럼 여기는 잡아주는데 배가 좀 널널할 것 같아서 골라봤거든요. 제가 또 이런 one shoulder를 좋아한단 말이에요. 이거 되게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girlish한 꾸안꾸 느낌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. 그쵸? 되게 안 꾸민 느낌 나지 않나요? 하지만 one shoulder. 그리고 다음 반팔티는 아수라인데요. 얘도 티 한 장인데 뭔가 감성 있는 포인트가 있는, 얘는 앞에 두 반팔보다는 조금 더 루즈한 핏인데 이렇게 스터드가 들어가서 거기에 아예 구멍이 뚫려 있더라고요. 뭔가 스터드 달린 가방 이런 거랑 매치하면 예쁠 것 같고 이렇게 추리닝이랑 매치를 했잖아요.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진짜 편하게 입을 때도 감성 있으면서 꾸민 느낌 조금 내줄 수 있고 완전 휘뚤마뚤. 그리고 이 바지 엑스톤즈 우먼이 좀 이번 여름부터 빈티지한 느낌이 좀 많이 추가가 된 것 같아요. 얘는 이 엉덩이 쪽이 너무 귀여워. 엉덩이에 이렇게 꽃무늬 안감을 덧댄 느낌인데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빈티지 샵에서 산 청바지에다 리폼한 느낌? 그리고 아캄. 얘는 복서 팬츠인데요. 이거를 저는 바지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고 싶은데 아직 이렇게 안 입어봤어요. 그래서 지금 도전하는 단계인데 맨 처음 이거 제가 담아놓을 때는 할인 안 했거든요. 근데 지금 또 할인을 하니까 또 급 사고 싶어지거든요. 제가 이걸 담을 때 이게 가격대가 조금 있어가지고 조금 저렴이 버전으로 담아놨던 게 스컬프터예요. 얘도 귀여워요. 얘는 조금 더 팬티 느낌이 나고 <laughs> 얘는 그래도 레이어드용으로 나온 느낌. 그리고 얘는 색깔이 저는 이 옐로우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마 얘 쪽으로 가지 않을까. 그리고 저 여름에 긴 바지 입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화이트에다가 큰 바지 입어주면 위에 코디하기가 진짜 편하거든요. 그리고 시원해 보이고. 근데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약간 추리닝 느낌이라서 더 좋아요. 화이트 플라워 엠보 패턴인데 일단 진짜 오버해 보여서 마음에 들고요. 이렇게 허리 쪽에 이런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위에 좀 크롭한 거랑 입어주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. 그리고 후기가 진짜 반반이에요. 완전 마음에 든다는 분들이 계시고 오래 못 입을 것 같다라는 후기도 있어가지고 이거는 <laughs> 직접 받아봐야 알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 그리고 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요 목걸이, 잘 매던 프로젝트 목걸이가 지금 꼬여가지고 <laughs> 지금 빨리 하나 새로 장만해야 되거든요. 그 중에 제 요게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축 늘어진 느낌도 예쁘고 뭔가 행운 네잎클로버 모양이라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그래서 요거까지 딱 담아놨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여름 무진장 블랙프라이데이 맞이 wishlist들을 한번 털어봤는데요. 제가 진짜 귀엽다고 생각하는 거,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만 또 추리고 추려가지고 가져와 본 거니까요. 여기서 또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담아두셨다가 쇼핑할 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 전 다음에 또 예쁜 옷 들고 오겠습니다. 안녕! 나를도 안녕.